네, 103번입니다. 다음 식의 값을 이용하여 자, x세제곱, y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럼 우리 이제 곱셈 공식부터 먼저 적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. 아셨죠? 자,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은 자, 차와 곱을 이용해서 먼저 만들어줘. x 빼기 y 세제곱 더하기 3xy의 x 빼기 y가 차와 곱을 이용해서 나타낸 변형식이고요. 자, 이 아이를 다시 x 빼기 y로 한번 묶어볼래요? 그럼 인수분해 공식이 나와요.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이렇게 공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얘를 쓸 건지 얘를 쓸 건지 이제 보자 이 말인 거죠. 여러분 일단 요 아이 통분부터 해볼까요? 자, 그럼 xy로 통분되고 자, y 빼기 x입니다. 요게 이제 9라는 소리지. 자, 그럼 요 값이 뭐예요? 요거랑 부호 반대니까 마3이겠다, 그죠? 자, xy분의 자, 마3, 마3. 자, 이게 9다 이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은 자, 9xy가 되니까 xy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거 알겠죠? 자, 그럼 우리는요, 이 두 가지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. x 빼기 y 값을 알고 있고요. xy 값을 알고 있으니까 이 문제는 첫 번째 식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 확인되실까요? 자, x 빼기 y가 3입니다. 3의 세제곱 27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대입해줘. 이게 3이고요. 3이고, 자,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. 자, 그럼 약분이 되죠? 이게 마3만 남습니다. 마3. 자, 그 정답은 24가 되겠네요.